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아, 배고파. 아, 출출해 죽겠네. 아, 아, 집에 먹을 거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지? 아, 아, 그래. 시켜 먹어야겠다. 시켜 먹을 땐 배달통이지. 와, 메뉴판 보기 너무 편하네. 아, 뭘 먹을까? 그래. 중국집, 중식을 먹는 거야. 아, 뭘 먹을까? 어우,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네네. 여기 일 번 세트 배달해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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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이다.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하야쿠, 하야쿠. 아싸. 잠시, 어, 아, 카드를 어디다 놨지? 잠시만요. 카드가 어딨더라? 아, 아, 네. 카드를 어디다 놨, 아, 잠시만요. 아, 아, 여기다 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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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지금 언제까지 기다려요? 지금 다음 배달 지금 밀려있어요, 지금.
아, 아, 잠시만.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무슨 사천오백 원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카드를 어!
아,
찾았다!
어, 이거다, 내 카드!
이 카드로 계산해드리면 되죠?
네, 결제해주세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뭐야? 아이, 아이고, 잔액 부족이잖아요.
어?
아,
아, 내 마지막 희망인데, 어떡해.
아이, 바빠 죽겠는데 진짜로. 천오백십, 천오백십. 아, 뭐야? 아, 진짜. 씨. 아, 이 집은 맨날 그릇에 쓰레기를 버려. 아, 나 진짜 못 참겠어. 진짜 오늘은 진짜 한마디 해야겠어. 저기요, 나와봐요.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아, 나오시라고요.
뭔데 이래 시끄럽니? 혼자야? 뭔데 남의 문을 이리 세게 두드리니? 어이!
음식은 그 맛있게 드셨어요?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 <laughs>
가는 길에 이 쓰레기 좀 갖다 버려.
아, 쓰레기, 아이, 그러면요, 제가 당연히 버려야죠.
안 끊이다!
<laughs> 네, 수고하십시오. 야, 나 진짜 오늘 진짜 죽을 뻔했다, 완전. 우와, 죽다 살아났네. 우와.
아, 출출해. 엄마, 밥 줘! 엄마! 아, 맞다. 엄마 시장 갔지? 아, 배달 음식 먹어야겠는데? 뭐 먹지? 아, 맞다. 배달통 정리통이 크니까 배달시켜 먹어야지. 아, 중국집. 자, 아, 짜장면 결제.
배달 왔습니다.
어, 뭐야? 벌써 왔어? 아, 가요! 왜 이렇게 빠르냐? 어? 하마형.
뭐야, 배달시킨 거 너였어?
네. 어? 형 또 애들 막 돈 뺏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요새?
이거 확 그냥 진짜.
어, 또 또 또 또 또 때린다, 또 때린다, 또 때린다. 어?
귀여워서 그래. 야, 형 요새 이렇게 배달하면서 그거 나쁜 짓 안 해. 착하게 살아.
아, 그래요?
어, 그럼. 야, 여기. 그 이거 맛있게 먹고 그릇 저기 문 앞에 내놔.
예.
알았지?
예, 예.
그 그릇 안에 쓰레기 넣어놓으면 진짜 죽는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래, 맛있게 먹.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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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기다려, 좀 기다려, 좀 기다려. 네, 나 지금 게임해야 되고 바빠갖고. 응.
가자, 가자. 진짜. 어우, 아, 이거 좋긴 한데 기분이 왜 이렇게 나쁘냐 이거.
네, 나가요. 네.
배달이요.
네.
단골이니까 짜장면 하나 시켜도 배달해주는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어? 만두는 안 시켰어요.
서비스.
아, 감사합니다. 얼마인가요?
어, 사천 원?
네.
응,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먹고 깨끗이 씻어서 밖에다 내놓을게요.
아이, 넌 이게 좋아. 어? 이렇게 예의 바르고 어른스러우니까 갖다 주는 사람도 기분이 좋잖아.
네.
맛있게 먹어.
네, 감사합니다.
응, 공부하고.
네.
우와.
야, 이거 데프콘 엄마 같지 않아?
어, 야, 진짜 대부분 같네. 야, 그럼 얘는 덩어리 같다, 덩어리.
<laughs> 초록 덩어리다.
야, 헐크, 야. 어, 배달 왔나 보네. <clears throat> 야, 네가 가서 받아.
아, 네가 나가라.
아, 네가 가.
아, 싫어, 네가 나가라.
아니, 야, 나, 난 팬티 입었어, 팬티.
나는 내복 입었다.
야, 팬티가 훨씬 더 부끄럽지.
내복이 더 부끄럽다.
아, 빨리 네가 가. 나 부끄러워 죽겠어. 나 못 가.
아, 몰라 몰라 몰라, 네가 나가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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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치사하게 진짜.
배달이요. 아, 배달 왔다는 문을 안 열어 아까부터. 아, 배달이요. 배달.
아, 아, 어, 예, 형, 네.
아, 야. 아, 너 왜 아까부터 문을 안 열어?
아니, 나 그 팬티만 입고 있어갖고 어쩔 수 없었어요.
아, 남자끼리 뭐 어때? 아무렇게나 놔도.
아니, 팬티만 입고 있었다니까.
아이, 밖에서 어,
아, 왜, 왜, 왜 그래요?
뭐 이거 뭐 이거 인어공주야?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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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걸 확 그냥.
배를 또 먹어버릴 거야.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어, 뭐 시켜 먹지? 중식? 아니면 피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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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이 건물에 엘리베이터도 없어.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에이, 아유, 아유, 아이, 심심해. 배달이요. 뭐야? 손이 왜 이렇게 이뻐? 잠깐만, 손이 완전 내 이상형인데? 손이 이 정도로 이쁘면 얼굴은 얼마나 예쁜 거야? 음, 저게 손이 제 이상형이어서 그런데 얼굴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오, 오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음, 하마 오빠, 음, 음, 아, 하마 오빠, 오늘 저랑 뜨거운 밤을 보내요.
아, 무슨 배달을 이런 데까지 시켜. 아, 배달이요.
What?
배달이요.
What?
딜리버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자, 맛있게 드세요.
What?
맛있게 드시라고요.
What?
Delicious eat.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못 알아들어.
오호호호호. Yummy.
배달이요.
아이고, 여기까지 용케도 찾아왔구만 기래.
네, 목숨 걸고 왔어요.
그, 아유, 훌륭한 젊은이야.
이거 맛있게 드시고요. 그릇은 그냥 버려요. 자꾸 저기 담 넘어올 때 총으로 쏘더라고 자꾸.
아유, 아유, 젊은이, 젊은이.
버려요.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올 생각 없네?
안 가요?
아, 아쉽게 됐구만. 어쨌든, 아, 훌륭한 배달 시스템이야. <laughs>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아, 아 더워 진짜. 아 무슨 정글까지 무슨 배달을 시켜요. 아이 더워 죽겠는데 진짜. 아이, 아이 계산은요? 왜? 우가 차차 우가 차차. 아, 알았어, 알았어. 저 김병만 족장한테 돈 받으라고? 알았어요. 아이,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 배가 너무 출출하네. 뭐 어디야? 뭐 먹을 거 없냐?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어떤 생각?
지구에 있는 배달통 어플을 통해서 맛있는 음식을 시켜보자.
아주 좋은 생각이야. 지구에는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이 많구나.
맞아, 아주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
이야.
음, 완벽하게 주문을 완료했다.
와, 너무 좋다. 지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백억 광년은 걸리겠지? <laughs>
배달이요.
어, 뭐, 뭐야, 뭐야?
드시고 그릇 저기 가지러 오기 귀찮으니까 지구 쪽으로 좀 던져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그러게 말이야.
어쨌든 우리 지구 음식을 맛봐보자. 음, 뭐야? 지구 음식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우리 앞으로 자주 시켜 먹자.
너무 좋아. 지구 음식이 제일 맛있어.
음.